안녕하세요. 전정국밥입니다. 방금 전에 방탄소년단 2019년 메모리즈가 해외 배송으로 왔고요. 드디어 왔네요. 제가 위버샵에 들어가보니까 출고 준비 중이라고 떴었거든요. 그 다음에 배송 중이라고 떴어요. 아, 지금 너무 떨리고요. 한번 언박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언박싱 찍고 편집해 빨리 한 다음에 춤을 춰야 되기 때문에 이거 안 찍는 거예요. 여기 저 몸이 안 좋아서 학교 안 갔고요. 이 박스 처음 뜯어본 언박싱 처음 해보네요. 이거 어떻게 해. 오, 안에 열어 들어있어요. 열어보도록 할게요. 이거 배송비가 진짜 비싸네요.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포카 정국밥 나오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이거 꽤 크네요. 제가 방탄소년단 제가 방탄소년단 메모리즈 처음 사봤거든요. 엄마가 사주셨는데 그 영화 방탄이 그것 때문에 하잖아요. 그거 하는 거 못 본 대신에 사줬거든요. 근데 이거 방탄 Bring the Silent 영화가 연기됐잖아요. 코로나 때문에. 그리고 어제 정국오빠 생일이었잖아요. 아, 너무 행복했습니다. 네, 이렇게 열었고요. 이걸 어떻게 열면 되는 아, 이렇게 열면 돼. 이 뻗벽이 이거 있고, 아, 너무 떨려 진짜. 네, 열어볼게요. 이렇게. 일단 이거는 뭐 사진 같은데요. 뜯어볼게요. 딱 Worldwide Handsome이 있습니다. 오, 예뻐. 냄새 좋다.
아, 단체 사진 너무 예뻐. 태형오빠 핵존잘입니다. 이 뒤에도 있고요. 이거는 작년 콘서트 때고요. 이거 파리 첫 콘서트 때인 것 같고, 다 이거는 작은 것들 위한 시 때고요. 이렇게 이거 오, 포카 태형오빠 나왔어. 오, 하늘색 머리 역시 오, 이쁘네요. 이거는 책 같고요. 가이드북이라고 해야 되나? 아, 이렇게. 이거는 재작년 가요대제전 때고요. 이건 마이크 드롭. 이건 시상식 때. 다 콘서트 때네요. 밑에는 시상식 때고요. 이거는 빌보드 때고요. 저 이 사진 갖고 있는데. 이거는 컴백 라이브 때고요. 작년 작은 것들 위한 시. 작은 것들 위한 시 무대 때. 이거는 Make It Right 때고요. 이거는 디오니소스 때고요. 이건 작은 것들 위한 시 때요. 엠카. 밑에는 쇼음악중심 때고요. 위에는 뮤직뱅크 때입니다. 위에는 인기가요 때고 밑에는 엠카 맞방 때고요. 이거 뮤직뱅크 맞방 때고요. 오, 진짜 이쁘다. 밑에는 콘서트 때고 이것도 빌보드 때요. 작년 할시님 나왔을 때. 아, 너무 잘생겼어. 아, 이거는 매직샵 때고요. 위에 사진은 이거는 멜론 뮤직 어워즈 때고요. 작년. 이거는 작년 마마 때고요. 네, 예쁘네요. 그 다음에 이걸 열어볼게요. 아, 이쁘네요.
열어볼게요. 이렇게 보면, 오, 예뻐요. 태오빠 포카 잘 보관해야 됩니다. 네, 디오니소스 그 콘서트 때 나온 것. 네, 이거 재작년이 2018년 때고요. 그 어디냐, 시상식. 아, 골든디스크 어워즈 때요. 일요일 영상 콘서트 때 나오잖아요? 네, 이렇게 공기 오빠 V하고 있고. 오, 구호즈 이렇게 디오니소스 컨셉 작년. 아, 이거 되게, 아, 이거 귀엽네요. 이거 완전 졸기책 아닙니까? 네, 옆에 석지 오빠, 지민 오빠 있고요. 아, 이렇게 열면 있구나. 그 부산 해운대에서 종국오빠 생일이라고 뭐 불꽃놀이 했잖아요. 이거 빌보드 때고요. 작년. 네. 이거 남주 오빠 혼자 했을 때. 아, 귀여워. 어떡해. 아, 입술 내밀고 완전, 아, 귀여워 죽겠어 진짜. 아, 이쁘다. 제 첫 메모리즈니까 잘 보관할게요. 이건 작년, 아니, 작년이죠. 작은 것들 위한 시 기자 간담회 때고요. 이거 임카 그때. 이거 디오니소스 인기고요.
석주 오빠랑 태용 오빠 이렇게 있고요. 아, 이것도 되게 졸기팅이네요. 아, 이거는 작년 페스타 때고요. 이거 안무 연습하는 것 같고. 서울 가요대상 작년 수상소감. 이거는 작은 것들 위한 시 작년 막방 때고요. 오, 석주 오빠 얼굴 보세요. 이게 사람 얼굴입니까? 이거는 빌보드 때고요. 작년 2019년 때고요. 이건 공연 리허설 때예요. 작년 스피콘 리허설 때고요. 아, 이거 진짜 예쁘다. 이게 딱 종국오빠가 와이어 타고 왔었잖아요. 유포리아 개인 솔로 무대 할 때. 이거 Fake Love 때고, 이거는 윤기 오빠 솔로 시소 무대 때고요. 이건 에피파니 석준 오빠 무대고요. 이거는 지민 오빠 Best of Me. 이것도 Fake Love 남주 오빠. 이거는 태용 오빠 신규 Rarity 때고요. 이거 전하지 못한 진심 보컬 라인 때고요. 이거는 래퍼 랩 라인 티어 때고요. 아, 우는구나. 아, 지민 오빠 울지 맙시다. 종국 오빠 울지 말라고 달래주네요. 이건 작은 것들 위한 시 때고요. 이게 처음 공연 시작했을 때. 아, 이거 되게 귀여워. 아! 종국 오빠 이거 그냥 뭐예요? 아, 씨, 울텔 막. 이게 디오니소스 때고, 호석 오빠 되게 졸기팅. 그 런던 콘서트 DVD도 더 나오더라고요. 이거는 2019년 작년 summer 패키지 때고요. 많다. 이게 2019년 시즌 그리팅 때. 올해 2019년, 아니 2020년 시즌 그리팅이잖아. 정국 오빠 장발 작년에 찍은 거야. 아, 이거 호석 오빠 혼자 미국 가서 치킨 noodle soup 찍은 거잖아요. 이 여자분 이름 까먹었어요. 기억이 안 나요. 정국 오빠가 가려고 했는데 못 가가지고. 이건 마마 작년 때고요.
아, 잘생겼어. 이거 나투데이 콘서트 때 사진이 맞네. 아, 이거 그 사우디 아라비 때요. 써있네. 아, 이거는 작년 윈터 패키지 때고요. 이거 되게 그 삼각김밥 그거 같지 않나요? 지미 오빠가 쓴 모자. 아, 심쿵. 이거는, 아, 이 사진이 저 갖고 있습니다. 태용오빠 이렇게 자고 있는 거. 이거 마마, 이건 멜론뮤직 어워즈 때 소주. 다 이거 댄스 버전. 이거 종국오빠 이거 너무 좋았어. 멜론 뮤직 어워즈 디오니소스 때고요. 수상소감 이건 작은 것들 위한 시 마마. 이건 작은 것들을 위한 시 마마 때고요. 이거는 데뷔 때 냈던 폴드 곡이고 이렇게 열면 또 오, 이뻐. 이거 작년 가요대제전 안 나가고 여기 뉴 스케일 나갔었잖아. 작은 것들 위한 시 무대하고. 잠깐만요. 이거 정말 뭐야, 왜 이렇게 치명적이죠? 아, 미쳤다. 뒤에 이렇게 CD가 있고, 오, CD가 두 개나 있네요. 아, 잠깐만요. CD가 몇 개야? 1, 2, 3, 4, 5, 6. 다 다른 건가요, 내용이? CD가 6개나 있는데? 네. 잘 보관. 네. 이번 영상은 15분짜리인데요. 그럼 여기서 2019년 메모리즈 언박싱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한 번씩 좋아요, 구독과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